友達にアドバイスをする。一つの文をよんかい言うから、真似して繰り返してみてね。心理療法家に話してみることを考えましたか？
심리치료사에게 이야기해 보는 건 어때요? 심리치료사에게 이야기해 보는 건 어때요?
심리치료사에게 이야기해보는 건 어때요? 심리치료사에게 이야기해보는 건 어때요?
Tamaniwa、gaibu no shiten o eru koto ga hontou ni yaku ni tatsu koto ga arimasu.
때로는 외부의 시각을 얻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때로는 외부의 시각을 얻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때로는 외부의 시각을 얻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때로는 외부의 시각을 얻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Sono hito to no kankei de kyōkai sen o settei shite mimashita ka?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해 봤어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해 봤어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해봤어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해봤어요?
Appaku kanjitara, iya to ieba i N desu.
벅차다고 느껴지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벅차다고 느껴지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벅차다고 느껴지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벅차다고 느껴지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Tasukete to iu koto o osorenaide kudasai. Hitobito wa yu ku te u te u te yo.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Kyūsoku o tori, jibun no kea o suru koto o wasurenaide kudasai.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あなたが制御できることに集中し、制御できないことは逃してください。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세요.
ちゃんと食べて十分眠っていますか？
잘 먹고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잘 먹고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잘 먹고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잘 먹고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歓喜と安らぎをもたらす活動に参加しようと努力してみてください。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해보세요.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해보세요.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해보세요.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해보세요.
辛い時には自分に優しくすることが大事です。
힘든 시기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해요. 힘든 시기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해요.
힘든 시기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해요. 힘든 시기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해요.
復習の時間だよ。心理療法家に話してみることを考えましたか？
심리 치료사에게 이야기해 보는 건 어때요?
심리치료사에게 이야기해보는 건 어때요?
たまには外部の視点を得ることが本当に役に立つことがあります。
때로는 외부의 시각을 얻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때로는 외부의 시각을 얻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その人との関係で境界線を設定してみましたか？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해 봤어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경계를 설정해봤어요?
圧迫感じたら、いやといえばいいんです。
벅차다고 느껴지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벅차다고 느껴지면 거절해도 괜찮아요.
助けてということを恐れないでください。人々は Y U K U T U T U T よ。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할 거예요.
Kyūsoku o tori, jibun no kea o suru koto o wasurenaide kudasai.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あなたが制御できることに集中し、制御できないことは逃してください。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세요.
ちゃんと食べて、十分眠っていますか？
잘 먹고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잘 먹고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歓喜と安らぎをもたらす活動に参加しようと努力してみてください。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해보세요.
기쁨과 휴식을 가져다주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노력해보세요.
辛い時には自分に優しくすることが大事です。
힘든 시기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해요.
힘든 시기에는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해요.